됐어. 시간이 없어 못 나갔어. 네. 그래서 지금 현재 너무나 잘생기고 음악을 준수하게 해주는 이혜원 우리 단장님을 소개합니다. 아, 야, 너무 이쁘죠? 야, 너무 감사합니다. 오늘 많이 오셔서 감사드리고 끝까지 가지 마시고 오늘 일정을 말씀드리면 우리 주인공들, 우리 자제분들하고 입장식 하시고 헌주가 없습니다. 여기는 절하는 순서가 없어요. 또 이런 국악인이 없기 때문에 그래서 간단하게 하고 감사패를 증정하고 그리고 또 협력 목사님이 말씀 한마디 하시고 그 다음에 공연을 벌어드리고 나머지 여러분들 시간을 가질 거예요. 자, 그러면 지금부터 오늘은 자, 자랑스러운 올 컨벤션 뷔페에서 2023년 4월 29일 토요일 백흥수 선생님의 공연을 시작하기 전에 두 분 우리 자제분들하고 다 입장을 해요. 요 꽃길 있죠, 꽃길. 꽃길 쪽으로 들어오시면서 입장을 하시고, 예. 자, 어머, 사이고 애기들이고 다 들어가야 돼. 자, 애들이고 사이고 다 들어가세요. 자, 같이 손 붙잡고 오시면서 우리 두 분 주인공은 아유 감사합니다. 손 흔들어 주시고 나머지 분들, 자, 우리 가족들 다 들어가세요. 사위 딸들, 애기들까지, 손자 손녀까지 싹. 자, 입장하는 거예요. 입장, 입장. 자, 말 지겹게도 안 듣는다 이거. 교회가 되겠어 이거. 어? 장로가 얘기하는데 이거 말이 안 돼. <laughs> 예, 자, 우리 사랑하는 우리 주인공들에서 우리 딸들, 그 다음에 사위들, 애기들까지, 자, 한꺼번에 입장하는 거예요. 자, 입장할 때, 자, 우리 선생님의 입장을 축하합니다. 그럼 막 청와대 가는 기분으로 막 춤을 추면서 들어와야 돼. 만약에 잘못 들어오면 다시 시작이야. 자, 이제 우리 가족, 저 애기들까지. 자, 이 자랑스러운 이 두 분이 얼마나 고생을 하셨냐면 마석에 있는 교회를 세우시려고 정말 불철주야. 그리고 우리 목사님은 그냥 전도하시는데 그냥 열정을 세우시고, 그러면 전도할 때 하나님께서 역사하시는 거예요. 아셨죠? 자,
16? 오, 그렇구나.
작게, 작게. 항의가 들어왔어?
엄마 어디 있어?
내가 건달인데 뭐 항의 들어왔지.
둘째?
저 사진은 아직 안 찍으셨지? 단체 사진.
둘째? 둘째?
그죠? 사진을 찍고 하는 게 낫나가? 사진 오셨어? 그러면 사진을 찍고 해요. 그래, 입장식은 좀 이따 하고 사진부터 찍고. 그래, 사진부터 찍어. 사진부터 먼저 찍으세요. 자, 사진사 오셨어요?